아, 예. 우선 오늘은 아, 저희 또 해적의 우리 최호승 배우와 주민진 배우의 아, 마지막 해적 공연이 있던 날이었습니다. 아주 즐겁게 잘 공연을 마쳤고, 오늘 이게 공연 끝나고 한 두 시간 정도 후에 이런 인사는 인스타로 따로 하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지금 좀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드는데요. 예. 우선 간단하게 저희 또 뭐 소감이랑 말씀드리고 인사 말씀드리고 저녁 공연을 위해서 또 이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우리 해적선에서 아주 멋지게 루이스 역할, 앤 역할을 해준 최호승 배우입니다.
아, 네. 어, 어느덧 이 마지막 공연이 됐는데, 어, 참, 음, 아, 제가 무슨 말을, 어떤 말을 할지, 그래도 막 어제 밤에 열심히 정리했는데 다 까먹었네요. 너무, 네. 자, 음, 제가 이 뮤지컬 해적이라는 작품을 일단은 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었고, 음, 참, 제가 이 루이스라는 캐릭터와 또 애니라는 캐릭터에 대해서 많이 하고 파고 이 대사를 도대체 왜 할까 왜 할까 엄청 많은 고민을 하면서 음, 전 이 루이스라는 역할에 어, 그런 뭔가 뭐, 음, 뭐, 뭐 부모의 부재 뭐 그런 것들이 어, 사실 뭐 저와 좀 닮은 부분도 있었고 그래서 되게 많이 마음이 갔던 캐릭터였습니다. 그래서 음, 참 보내주기도 정말 아쉬운데 그래도 결국엔 루이스가 이렇게 끝까지 항해 일지를 완성을 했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을 왜 하냐면, 그러니까 음, 여러분도 루이스처럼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을 꼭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또 앤은 사실 음, 어쨌건 성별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많이 더 고민하고 더 고민했던 것 같아요. 도대체 이 말을, 이 가사를 도대체 왜 뱉을까 고민을 했을 때, 음, 뭐 그 시대에 그런 참 힘든 뭐, 뭐 많은 것들이 있었겠지만 사실 그 시대가 지금과도 저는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음, 앤이라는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음, 그래서 더 하면 할수록 더 뭔가 분노가 차고 더 이 세상을 향해 소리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앉아 계신 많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존경스럽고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말을 꼭 전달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음, 이 해적을 하면서 참 스태프들도 너무 감사했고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이 도와주셨는데 정말 음, 진심으로 모든 스태프들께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또 이 아주 멋진 캡틴과 함께 이렇게 <laughs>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했는데 하, 네. 음. 아, 이 말은 뭐 나중에 따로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뭔가 막 주, 이게 막, 이게 막 많은 시간들이 스쳐 지나가는데 덕분에 저는 정말 너무 행복하게 매회 매회 거짓말 안 하고 저는 단 한 해도 빠짐없이 다 행복하게 했던 것 같아요. 제가 형한테 항상 얘기했는데 이 공연이 정말 힘듭니다. <laughs> 아니, 사실 힘든 거 힘든 거니까 힘들어요. 하지만 정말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나 이게 너무 힘든데 너무 재밌어라고 계속 얘기를 했었는데 이 너무 재밌게 해준 우리 <laughs> 주인 씨가 너무 고맙고 이렇게 날씨도 추운데 가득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음.
어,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고 음, 뮤지컬 해적을 잊지 말아주세요. 정말 진심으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clears throat> 네. 공연 일을 계속 해오고 있는데요. 아, 무대 위에서 연기라는 걸 해보고 있는데, 아, 이게 진짜로 계속 점점 힘들어지더라고요. 왜냐면 작품을 계속하면 작품마다 너무 좋고 멋진 메시지들을 계속 담게 되고 그런 사람이 되고 싶거든요. 근데 자꾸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지면 오히려 제가 있는 씬에서 나쁜 놈이 될 때가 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뭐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무대 위에서 잭이란 친구 만나고 루이스란 친구 만나고 애니라는 친구를 만나면서 누구보다 좀 위로를 많이 받았어요. 자기들만의 세상. 그러니까 뭐 정이라는 게 상대방마다 뭐 다를 수는 있겠지만 진짜 자기 꿈을 찾아서 서로 위로하고 그런 사람들을 이 무대 위에서 만나면서, 그래서 이 무대가 가짜냐라고 하면 저는 어디 가서도 항상 얘기할 거예요. 이거는 진짜 있는 무대고요. 여러분들이 만난 건 진짜 잭과 루이스와 앤과 메리였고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 이 무대를 위해서도 그만큼 열심히 준비를 했고, 오랜만에 좀 얘기가 두서가 없는데요, 제가. 근데 이 무대에서 진짜 저 또한 너무 위로를 받았다는 얘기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건 괜히 하는 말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앞에 앉아 계셔서 하, 이런 시간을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공연을 적지 않게 한 것 같은데 뭔가 어 이제 마음은 항상 아 이제 이 다음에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마지막 공연처럼 꼭 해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진짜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막상 자의나 뭐 이런 게 아니라 타의에 의해서 뭔가 이렇게 딱 하니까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그리고 좀 어제 밤부터 제 머릿속에 계속 흘러다니는 이미지가 있는데 얘기하면 좀 너무 슬플 것 같긴 한데 그냥 마지막에 어, 대왕거북이 위에서 편안하게 누워있는 잭의 모습을 자꾸 밤에 자면서 상상을 좀 많이 했어요. 왜 그런 상상을 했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음. 예. 해적 때문에 진짜 힘든 날도 있었는데 아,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아, 이번 공연에 또 새로 참가해준 스태프들도 진짜로 너무 고맙고요. 네. 호승이도 진짜 너무 고마워요. 전 이 공연을 정말 잘 지키고 싶었는데 그거를 이렇게 잘, 네. 좋은 공연, 그러니까 좋은 공연이야 뭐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좋은 공연이 될 수 있게 옆에서 너무 잘 지켜줘서 네, 그 진심으로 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괜히 하는 말이 아니고요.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해요. 정말 좋은 연기, 영양가 있는 연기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아주 꾹꾹 담아서 네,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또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laughs> 무대 인사 났다가 물어본 게 <laughs> 처음이라.
아, 그렇습니까?
네, 아, 자정신이죠.
저는 가끔씩, 아주 가끔씩 그렇습니다.
네.
네. 아,
아, 제가 이런 경험이 처음이라.
영광이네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우리 해적 친구들이 진짜로 잘 영원히 잘 살아남아 있기를 바랍니다. 진짜 죄송한데 한마디만 더 할게요. 우리 스태프들 진짜 고마워. 진짜 다들 너무 고생했어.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예, 또 아주 멋진 무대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